시제, to 부정사의 시제는 두 개, 단순 부정사와 완료 부정사 이렇게 두 가지의 시제가 있다. 두 개의 시제는 어, 주절의 시제와 어, 같거나 또는 어, 그것보다 미래를 나타내고, 완료 부정사는 주절의 동사보다 과거에 일어난 사건을 쓴다. 단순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말하는 거고, 완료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to have 피피를 말하는 거예요. 같은 시제라고 하는 것은 요 seem이라는 동사와 to be의 시제가 동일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to 부정사를 that절로 바꿔 쓸 수 있는데 그렇게 바꿔 써보면 동사 요 is하고 seems가 같은 시간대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promised에서 이게 과거 시제야. 그러면 to 부정사니까 얘도 같은 시제야. 동시제라고 했으니까 얘가 과거인 것처럼 얘도 이렇게 과거형으로 쓰이는 거고. appear to have made 이렇게 하면 appear 이 시제보다 to have made가 더 과거임을 나타내. 그래서 appears에서 여기서는 현재 시제로 쓰였고 여기서는 made라는 과거 시제로 쓰인 거. 더 일찍 일어난 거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사건 시와 어, 관찰 시에 따라서 어떻게 보느냐. 지금 여기 seem, appear 이런 것들이 관찰 시점이야. 현재 시점에서 어, 과거의 사건을 바라볼 때는 to have pp. 지금 현재 사건을 바라볼 때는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단순 시제와 완료 시제, 단순 부정사, 완료 부정사. 독립 부정사는 요거는 우리가 그 독립적으로 사용돼서 얘는 부사적으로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 어, 그래서 얘는 부사적으로 사용되는데 어쨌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어, 요 얘네들은 우리가 암기해야 된다. 암기. 자, 확실히 to be sure, to begin with 우선, to tell the truth 사실을 말하자면, to be uh, honest with you, to be frank with you 솔직히 말하면, to be brief 간단히 말하면, to make matters worse 어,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거니까 설상가상으로, sad to say 슬픈 이야기지만 strange to say. 여기 봐봐. 여기 sadly가 아니고 strangely가 아니고 형용사가 써야 하는 거. 이게 문제로 자주 나와. sadly, strangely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도 잘 알아둬야 되겠고, so to speak 말하자면, not to mention 무엇 무엇은 말할 것도 없이. 얘네들은 다 암기를 합시다. 대부정사. 자, to 부정사가 반복이 될 때, 자, to make, 그 다음에 또 뒤에 to make 이렇게 반복이 될 때, 동일한 to 부정사가 반복이 될 때는 뒤에 make를 생략하고 to만 쓴다. 그래서 요 to가 to make 뭐, 뭐시기 뭐시기 이거 전체를 대신하기 때문에 대신한다라는 의미에서의 대부정사야. 대부정사. 대부정사에서 대는 무엇을 나타낸다고? 대신을 나타낸다. 대신. 그런데 to 부정사가 to make and to tell 이런 식으로 다른 to 부정사가 결합이 될 때는 to가 생략이 된다. 같은 to make, to make 이렇게 반, 어, 저기 반복될 때는 make 이하 어, 똑같은 어, to 부정사의 부정사와 to 부정사의 목적어가 같이 생략이 되고, 그 다음에 to make, to tell 이렇게 해서 내용이 다른 경우에는 to를 생략한다는 거. 요거까지 같이 알아둘 필요가 있어. 알겠지? 자, 여기는 뭐가 생략됐을까? to가 생략됐잖아요. 그지? 여기서는 refuse my proposal 이게 생략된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어 이제 보통은 되게 to 부정사에서 나 타내는 내용이 앞에서 가리키는 그 내용을 되게 나타내는데 말하자면 to have 요, 요, 요렇게 to have some uh, caramel uh, 마키, macchiato, caramel macchiato 뭐 이런 것들, to have some caramel macchiato 똑같은 것들이 반복될 때 이걸 to를 이렇게 생략하는데 이렇게 동사가 동일하게 반복되어서 뒤에 내용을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을 때 refuse my proposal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을 때는 동사 이하를 받기도 한다. 이럴 때도 to만 쓰게 되면 요 to를 우리는 요 to를 또는 요 to를 대부정사라 한다. 아니